또 하나, 여론조사를 갑자기 이용하긴 하는데 여론조사 중에 정말 황당한 여론조사 보셨을 겁니다.
예. 예.
절대 안 찍을 대권주자 일 위에 이재명.
예.
여론조사를 하는데 여론조사라고 하는 거는 대통령의 차기 대선이 열린다면 누구를 뽑으시겠습니까를 뽑을 사람을 찍으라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?
예. 네. 예.
근데 절대 안 뽑을 사람을 선, 예.
의도가 너무나 보이죠? 예.
더군다나 그것도 정상적인 언론이라고 참 대접해주기가 뭐한 데일리안이라고 하는 극우 매체.
예. 예.
거기에서 여론조사 공정이라고 하는 늘 문제가 되는 여론조사 기관하고 한 그 조사를 문화일보, 헤럴드경제, 세계, 뉴시스, 엠비엔 다들 받아쓰고 있는 겁니다.
예. 예.
절대로 뽑고 싶지 않은 누구누구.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?
음. 예.
자, 이런 문제.